우리 시청자 여러분, 혹시 돼지띠이신가요? 지금 집안에서 가장 많이 앉아있는 자리 방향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만약 그 방향이 남서쪽이라면 2026년에 돈이 새어나갈 수 있습니다. 믿기 어렵다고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이유를 알게 됩니다. 지금 댓글에 2026 돈 길 열어라 라고 적어두세요. 여러분의 한마디가 바로 기운의 선언이 됩니다. 시작합니다. 대부분의 돼지띠 분들은 올해 들어 이상하게 돈이 모이지 않는다, 집안이 무겁다는 느낌을 받으셨을 겁니다. 분명히 수입은 그대로인데 지출이 늘거나 갑자기 건강 문제로 돈이 새는 경우도 많죠. 이상하다, 작년까진 괜찮았는데 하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그 이유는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2026년은 화와 목의 기운이 강해지고 토의 기운이 약해지는 해, 즉 기운의 균형이 흔들리는 시기입니다. 그런데 돼지띠는 본래 수의 기운을 타고난 띠이기 때문에 이 시기에 물길이 막히면 곧 돈줄이 막히는 현상이 나타납니다. 즉, 집안 풍수의 물의 흐름이 그대로 재물운의 흐름이 되는 해입니다. 오늘은 2026년 돼지띠가 반드시 알아야 할 재물운을 여는 풍수 인테리어 비법 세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돈이 들어오는 자리, 막히는 자리, 그리고 복을 모으는 색상까지 하나씩 구체적으로 짚어드릴게요. 복잡한 계산도 비싼 물건도 필요 없습니다. 지금 있는 집안 구조 그대로 방향만 살짝 바꾸면 기운이 달라집니다. 이것은 미신이 아니라 우리 조상들이 집과 사람의 기운 흐름을 맞춰온 전통 풍수의 지혜입니다. 여러분, 돼지띠는 수의 기운을 타고난 띠입니다. 그래서 물, 거울, 유리, 파란색 계열이 돼지띠의 대표적인 행운 요소죠. 그런데 이 물의 기운은 움직임과 순환이 있을 때만 돈으로 연결됩니다. 즉, 물이 흐르면 돈이 돌고 고이면 돈이 막히는 것입니다. 우리 조상들은 그래서 항상 돼지띠는 물가를 등지지 말라. 돼지띠 집에는 물길이 보여야 부자가 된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2026년은 병오년으로 화와 목의 기운이 강해지는 해입니다. 목은 수를 흡수합니다. 즉, 나무가 물을 빨아들이는 것처럼 돼지띠에게는 자신의 기운이 밖으로 새는 해가 되는 거죠. 이때 집안에서 기운이 빠지는 방향이 바로 남서쪽 골방입니다. 남서쪽은 토의 자리로 2026년에는 기운이 약합니다. 돼지띠가 이 방향에 책상이나 침대, TV, 소파를 두면 재물의 기운이 흙 속으로 스며드는 풍수적 구조가 만들어집니다. 그 결과 번 돈이 쌓이지 않고 사라지는 현상이 나타나죠. 자, 여기서 잠깐 지금까지 정리해보면요. 돼지띠는 물의 기운을 타고난 띠. 2026년은 물을 흡수하는 목의 해. 남서쪽은 재물운이 새는 방향. 많은 분들이 여기까지만 알고 그럼 남서쪽만 피하면 되겠네 하시는데요. 그건 절반만 맞는 이야기입니다. 이제부터가 진짜 핵심입니다. 돼지띠에게 돈이 들어오는 자리, 그 방향을 지금부터 공개하겠습니다. 메모 준비하세요. 돼지띠에게 가장 강한 재물 방향은 바로 북쪽 방입니다. 왜냐하면 북쪽은 물의 근원, 즉 돼지띠의 본기운이 시작되는 자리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단순히 북쪽에 무언가 두는 것이 아니라 물의 흐름을 만들어주는 공간으로 바꾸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북쪽 벽에 거울이나 수조 혹은 투명한 유리 장식품을 두면 기운의 순환수가 생기면서 재물의 흐름이 열립니다. 특히 거울은 물의 대체물로 여겨지기 때문에 거울에 비친 자신은 곧 기운이 순환하는 자기 자신을 의미합니다. 조선시대 재상들은 항상 북쪽 벽에 청색 수문도를 걸어두었다고 합니다. 물이 흘러 들어오는 그림이었죠. 그 이유가 바로 돼지띠의 기운은 물에서 시작해 물로 번다는 풍수적 믿음 때문입니다. 그리고 2026년의 천문 흐름상 북쪽 중에서도 북북동이 가장 강한 재물 자리입니다. 이 자리는 새로운 물길이 열리는 자리로 그곳에 관엽식물, 유리병 혹은 투명한 소품을 두면 기운이 순환하며 재물의 기운을 불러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실천 방법을 하나씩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북쪽 방향 정리부터 시작하세요. 북쪽에 문, 창문, 벽장이 있다면 먼지와 막힌 물건을 모두 치워야 합니다. 기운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공기의 흐름과 같습니다. 막힌 공간은 곧 막힌 운입니다. 둘째, 물의 기운을 상징하는 아이템을 배치하세요. 예를 들어 파란색 쿠션 커버, 투명 유리화병, 은색 장식품. 이 세 가지는 돼지띠에게 특히 좋은 재물운 상승 아이템입니다. 이 중 하나만 북쪽 공간에 두어도 기운이 달라집니다. 셋째, 자주 사용하는 자리를 이동해 보세요. 특히 TV 시청 자리나 책상 방향이 남서쪽이라면 가능하면 북쪽 혹은 북동쪽을 바라보게 바꾸세요. 방향이 바뀌면 앉아 있을 때 몸으로 받는 기운의 흐름이 바뀝니다. 이는 단순한 방향 문제가 아니라 자신의 기운을 어디로 흘려보내느냐의 문제입니다. 이제 가장 중요합니다. 돼지띠의 복이 머무는 자리를 만들어야 합니다. 그 자리가 바로 집의 중앙에서 북쪽으로 15도 떨어진 곳, 즉 정북 방향입니다. 이곳은 돼지띠의 재물고가 되는 자리로 여기에 빛과 반사, 물성을 가진 요소를 함께 배치하면 좋습니다. 추천 구성은 이렇습니다. 작은 수경식물 한 개, 예를 들어 스킨답서스, 아이비, 유리 받침대 위에 청색 보석 혹은 유리구슬, 간접 조명 부드러운 노란빛 한 개. 이 세 가지를 함께 두면 물, 빛, 흙의 조화가 이루어져 기운이 순환하며 재물이 머무는 구조가 완성됩니다. 그리고 절대 주의할 점.
북쪽 코너에 쓰레기통, 신발, 빨래 바구니를 두면 안 됩니다. 이것은 기운이 막히는 장애물로 작용해서 돈이 들어와도 쌓이지 못하고 나가게 만듭니다. 또한 북쪽 벽에 어두운 색 커튼이나 칙칙한 가구를 두는 것도 금물입니다. 가능하다면 매달 초하루에 북쪽 코너를 향해 향을 피우거나 깨끗이 청소하면서 마음속으로 올해는 재물이 내 안에 머문다. 이렇게 세 번 읊어보세요. 풍수는 기운의 방향을 바꾸는 동시에 내 마음의 방향을 정리하는 행위이기도 합니다. 자, 이제 절대 하지 말아야 할 풍수 금기 몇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수조나 어항을 남서쪽에 두지 마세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남서쪽은 2026년 돼지띠에게 기운이 빠지는 자리입니다. 이곳에 물을 두면 물이 아닌 재물의 유출구가 됩니다. 많은 분들이 인테리어용으로 물소리를 내거나 분수를 두는데 돼지띠는 올해 그 물길이 돈길이 아니라 샘구멍이 될 수 있습니다. 둘째, 북쪽 거울이 너무 크면 오히려 역효과가 납니다. 거울은 기운을 증폭시키는 역할을 하지만 너무 크면 기운이 튕겨나가는 현상이 일어나죠. A4 용지 정도 크기면 충분합니다. 셋째, 색상 욕심을 내지 마세요. 파란색이 좋다고 해서 집안 전체를 파랗게 꾸미면 기운이 과수 상태가 되어 오히려 무겁습니다. 적절히 흰색, 베이지색, 청색이 균형을 이루는 게 좋습니다. 넷째, 기운의 순환 주기를 지켜주세요. 풍수 아이템은 한 번 놓고 끝나는 게 아닙니다. 3개월마다 방향의 먼지를 닦고 물건의 위치를 살짝 바꾸는 것만으로도 기운은 새롭게 순환합니다. 자, 오늘 알려드린 내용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돼지띠는 물의 기운을 타고난 띠. 2026년은 물을 흡수하는 화와 목의 해. 북쪽 기운을 살리면 돈줄이 열린다. 이것은 미신이 아닙니다. 수백 년간 내려온 기운의 흐름에 대한 지혜입니다. 작은 방향 하나, 물건 하나만 바꿔도 집안의 분위기와 마음의 흐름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 보신 돼지띠 분들은 오늘 당장 북쪽 공간을 한번 정리해 보세요. 청소만으로도 기운은 달라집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하시면 여러분의 2026년 재물운이 더 크게 열릴 것입니다. 댓글에 2026 돈 길 열렸다 라고 적어두세요. 여러분의 한마디가 바로 기운의 선언이 됩니다. 우리 돼지띠 여러분, 집안의 기운을 바르게 돌려 풍요롭고 평안한 한 해 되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